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시가 대체 식수 확보를 위해 경남 의령 지역에서 끌어오는 강변 여과수의 취수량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존 취수량 확보도 해당 지역민의 반발로 쉽지 않은 상황에서 취수량을 더 늘리기 위한 조사 용역을 추진해 갈등만 더 키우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송광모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4월 부산시는 경남 의령군과 하루 24만 톤의 강변 여과수를 부산에 공급하기로 상생협약을 맺었습니다.
우리 몸속에 박힌 한 부분이 확 뚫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체결 2주 만에 지역민 반발로 협약은 파기됐습니다. 애초 이 사업의 전제 조건이었던 주민 동의를 확보하지 못한 채 진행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부산시가 이번엔 의령 지역 취수량을 더 늘리기 위한 기술 용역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에 용역비 6억 원을 반영한 겁니다. 하루 계획된 취수량을 24만 톤에서 35만 톤 이상으로 늘리는 방안을 찾겠다는 건데 5월부터 용역에 착수해 연말쯤 의령군과 맑은 물 우선 공급을 위한 협약을 맺겠다는 계획도 내놨습니다. 환경부가 최근 해당 지역 주민 설명회 추진 등 정책에 재시동을 걸자 이참에 취수량 추가 확보를 검토해보겠다는 겁니다.
환경부 경남도하고 계속 협의를 하고 있어서 의령에서 취수량을 확대하고 농업 피해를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문제는 여전히 의령 지역민들과는 구체적인 협의가 완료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취수량 확대 방안을 찾기 위해선 현장 조사가 필수인데 또다시 지역민 반발에 부딪힐 우려가 나옵니다.
해당 지역 및 환경부와 협의 없이 부산시에서 단독으로 용역을 추진하는 것은 실효성이 없으므로 철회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부에 보고를 해서 답변을 해주겠다. 그까지 지금 진행된 상황이라서 협약을 다음 달에 하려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용역 예산 반영 여부는 다음 주 부산시의회 본회의에서 결정됩니다. 맑은 물 공급 문제는 부산시가 반드시 풀어야 할 과제이지만 자칫 설익은 정책이 사업 자체를 더 꼬이게 만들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